상큼 희정티비 상큼희정입니다. 오늘 인형 머리를 예쁘게 묶어볼 건데요. 요거 지네따기, 이거 간단해요. 지네따기, 이렇게 지네따기 얘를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초간단이에요. 우선 한쪽은 묶어둔 상태에서 한쪽 어떻게 먼저 해볼게요. 꼭 우선 웨이브 있는 머리에다 하는 게 더 편해요. 만약에 고데기가 없으면 따서 해도 되고, 고데기 있으면 고데기 하는 게 좋아요. 웨이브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두 가닥 나눠요. 양갈래 이렇게 나눈 상태에서 두 가닥 또 나눠요. 그리고 요걸 이렇게 한 번만, 딱 한 번만 이렇게 꼬아요. 꼬아 한 번. 그리고 어떻게 하냐면, 봐봐. 요거, 요, 요쪽에 있는 머리를 요쪽으로, 요, 요쪽에 있는 머리를 요쪽으로 옮기고, 이제, 이제 반대쪽에 있는 머리를 또 아까 들고 왔던 머리에 또 해주면서 이거 이어가는 거예요. 교차해주는 거죠. 이게 그 처음에는 어려운데 하다 보면 진짜 쉬워요. 이렇게 하고 요, 요거 여기, 그리고 요것도 이게 하면 예뻐요. 지네 모양이에요. 지네 딱이에요. 어려워 보이지만 쉽거든요. 했죠? 그리고 이거 계속 교차. 이걸 계속 이어가면 돼요. 꼬우지 말고 그냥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고 하면, 만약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주면 이제 오른쪽으로 서 왼쪽으로 주는 거예요. 번갈아 가면서.
이제 요렇게 하죠. 이렇게 했죠? 이제 묶을 때 되면 요 끝부분 약간 꼬아서 고무줄 요 묶어주시면 끝. 생각보다 간단해요. 초간단. 잘 묶어주셔요. 묶어주셔요. 완성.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지네따기. 전면은 이런 모습. 제가 잘 따지는 못해요. 이렇게. 요게 잘 땄어요. 그리고 뒤에는 이런 모습. 이렇게 따면 예뻐요. 이게 머리, 머리가 짧을수록 쉬워요. 한 중단발 정도는 묶을 수 있을 거예요. 이게 간단하니까 꼭 따라해보세요. 다음에 만나요. 더 재밌는 영상을 또 오겠습니다. 안녕!